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, 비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은 불이 되리라. 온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내 여인아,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사랑아.
안녕하세요. 당신의 노래방입니다. 사랑하는 두 사람이 다정한 눈빛으로 주고받으며 불러준 사랑, 오늘의 노래입니다. 오늘은 유현상 씨 그리고 최윤희 씨 부부가 함께 불러줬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노래 하셨어요?
안녕하세요.
아니요. <laughs> 예.
안 하셨어요?
아니, 했어요.
했어요?
네.
아니, 안 들리는데 저기서 보니까.
참 제가 미안한 게 이게 여자의 그 음역으로 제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남자 저의 음역으로 해가지고 너무 작았던 것 같아요.
예. 네. 아니요.
했습니다, 노래는.
아니요. 집에서 평소 때 노래를 잘 안 하신 것 같아요. 두 분이서. 평소 잘 노래하세요?
아, 저 집에서 할 때는 여자 음역으로 하죠.
네.
예, 지금은 이제, 네, 지금 남자 음역을 했고 집에서 할 땐 제가 이제
여자 음역으로. 네.
그래야 되니까.
기타를 쳐주면서 노래하거든요.
네, 그래요?
네.
왕년에 최고의 그 아시아의 그 스타인데, 그죠? 그 요즘 수영하세요?
아니요, 요즘은 못해요.
요즘 못하시고 아기 때문에.
네. 그렇죠.
그렇죠. 예.
<laughs>
유현상 씨 아기 안 보잖아요.
저도 봅니다,
<laughs>
애기 잘 봐줘요.
애기. 예.
그래요?
네.
자, 사랑 두 분이서 불러주셨는데요. 이 사랑 부르시면서 어떤 느낌으로 노래를 부르셨어요?
일단 멜로디가요.
예.
멜로디가 좋고, 그다음에 가사가 좋고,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정말로 이렇게 그냥 아름다운 마음으로 잠시 모든 걸 잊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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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잊고 노래하시니까 마음이 좀 편안하죠.
예.
이 곡은 편안하게 부르면 됩니다. 이 사랑하는 사람이 이렇게 옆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부르시면 가사 내용이 전부 다 그래요. 이렇게 편안하고 보고 또 봐도 뭐 싫지 않은 내 사랑아 뭐 전부 그런 쪽이니까 편안하게 부담 없이 사랑하는 사람을 연상하시면 노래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보죠.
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, 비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은 눈이 되리라. 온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내 여인아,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사랑아.
네, 아주 좋습니다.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가사 속으로 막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들긴 듭니다. 그런데 1절 불러보시니까 어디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텐데요.
처음에 뭐 이 세상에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는 좀 쉽게 시작하는데요.
네.
그 보고 또 보고 하는 데 있죠.
에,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그 부분이요.
네, 네, 그 부분이 좀
애매하죠?
아니, 제가 좋아해서 그런지 그 부분을 참 좋아해요, 제가.
네. 가만있어요. 최윤희 씨 그 부분 한번 해보실래요? 한국말을 잘 못하시나 보군요.
저
<laughs> 셋.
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.
아, 여러분 박수 한번 전해주세요. 가수의 부인이라 그런지 톤도 벌써 딱 잡혔습니다. 자, 그럼 <laughs> 네, 그렇죠.
지금 여자 음역을 했잖아요. 네, 그러니까.
자, 우리 그럼 합창단, 주부합창단 여러분 그 부분 한번 해볼까요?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람아, 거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 이 최윤희 씨는 이 곡에서 그 가장 매력적인 부분을 찾으려면 어디를 좀 찾으시겠어요?
여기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 비 내리는 여름날엔 내 가슴이, 그러니까 네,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엔 내 가슴은 불이 되리라.
내가 가서 불이 우산이 되고.
<laughs> 그 부분인 것 같아요.
네, 물불 좋아하시나 봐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우리 비 내리는 여름날에서부터 불이 되리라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보죠.
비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 불이 되리라.
네, 아주 분위기도 좋고 참 좋습니다. 당신의 노래방, 오늘은 유현상 최윤희 씨 부부와 사랑을 함께 불러봤습니다. 하늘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이라면 별이고요. 또 이 땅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을 꼽으라고 그러면 꽃을 꼽습니다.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소중한 것을 꼽으라면 여러분 어떤 것을 꼽으시겠습니까? 제 생각에는 사랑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. 자, 오늘 사랑을 엮어가는 그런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 처음서부터 불러보죠.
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. 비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 불이 되리라. 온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내 여인아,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사랑아. 행여 다시 외로울 때 내가 당신 친구가 되고, 행여 당신 우울할 때 내가 당신 웃음 주리라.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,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사랑.